안녕하세요. slow주식입니다. 9월 5일 아침 관심 종목 및 테마 그리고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주 일정을 먼저 보시면요. 수요일 6일 미국 무역수지 8월 최종 서비스업 PMI가 있습니다. ISM 서비스업 PMI도 있으니까요. 이 점 주의하셔야 할 것 같고요. 연준 베이지북도 7일날 있다고 하고 8일 중국 CPI, PPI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 점 일단 확인하시고 이번 주 변동성도 한번 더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간단히 뉴스를 보고 가시겠는데요. 일단 한국경제뉴스입니다. 대동, 포스코와 맞손 특수환경 임무 로봇 개발한다. 이 뉴스로 오늘 대동이 상한가를 갔죠. 그 밑에 자회사 대동기어도 좀 상승을 많이 보여주었는데요. 대동 같은 경우 상한가가 나왔으니까 이것도 계속 추적 관찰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상한가 간 종목은 항상 관찰하셔야 합니다. 다음 뉴스는 이코노미스트 뉴스인데요. 삼성 독일 모터쇼 첨단 전장 기술 대거 공개. 이거는 블로그에 제가 다 올려드렸어요. 올려드렸는데 여기 보시면은 제가 아까 올려놨는데 여기 차량용 반도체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안정성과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 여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차량용 이미지 센서, 삼성전자는 IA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및 첨단 운전자 시스템, 전력관리 반도체, 배터리 관리 반도체 최신 기술들을 공개한다. 이 점은 주목하셔야 할 것 같아요. 또 삼성 디스플레이 OLED만의 강점을 체험할 수 있다. 그러니까 삼성 관련주는 일단은 반도체 일단 먼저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HBM3 고대역 메모리 칩이죠. 그게 일단 엔비디아랑 계속 엮여 있으니까 계속 보셔야 할 것 같아요. 일단은요. 다음 뉴스입니다. 세계일보인데요. 삼성전자 2024년부터 가전의 생성형 AI 적용. 삼성전자는 인공지능 AI 가전을 선도해 왔습니다. AI 가전으로 앞으로 가전에 더 편의성을 준다는 그런 내용인데요. 여기 업계 최초 홈 IoT 사물인터넷 냉장고인 패밀리 허브 냉장고를 공개한 삼성전자는 현재 AI 가전을 15종으로 확대하였다. 이거 보시면은 다시 IoT 사물인터넷 관련주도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이게 관련주가 돼야. 근데 사물인터넷 관련되면은 항상 이것도 5G랑도 다시 통신과도 연결이 돼야 되니까 그 부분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매일경제인데요. 삼성전기 미 전기차 업체의 카메라 모듈 공급. 이 기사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는데요. 오늘 옵트론텍이 시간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제 옵트론텍이 옛날에 카메라 관련해가지고 거의 대장주급이었는데 지금은 좀 많이 내려갔죠. 차트를 봐도 막 좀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차트가 어느 정도 좀 돌려주면서 가야 하는데 많이 흘러내리고 있으니까 내일 상한가를 가더라도 조심하셔야 할 것 같아요. 윗꼬리 길게 달고 내려올 것 같습니다. 일단 보시면 삼성전기는 4일 공시를 통해 미국 자동차 업체에 카메라 모듈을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했다. 이렇게 되니까 삼성전기 카메라 관련, 삼성과 카메라 관련된 종목들 한번 쭉 보셔야 할 것 같아요. 다음 뉴스입니다. 이코노미스트인데요. LG 마그나 헝가리의 전기차 부품 공장 구축. 이것도 제가 다 여기 지금 뉴스는 다 제 블로그에 다 올려져 있는 겁니다. 이 기사를 좀 읽어보시면요. 헝가리 공장은 오늘 2025년까지 26,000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된다. LG 마그나는 이 공장에 구동 모터를 생산하고 추후 고객사 수요에 따라 전기차 powertrain 핵심 부품을 생산할 계획이다. 이른바 전기차의 심장, powertrain, 구동 모터를 포함해 인버터, 컨버터 등으로 구성된다. LG가 더 사업을 확장한다는 내용이니까요. LG 한번 이 관련돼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G 관련주가 또 따로 있으니까요. 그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데일리 뉴스인데요. 올해 미 정부 재정적자 2조 달러, 1년 새 2배 껑충. 피치 2025년 미 재정적자 GDP 7%까지 늘걸. 국채 발행 증가에 따른 금리 상승 부작용 우려도. 여기 미 의회 부채한도 위기 넘기니 이번에 예산안 두고 삽바싸움. 이달 30일까지 예산안이 통과되지 않으면 연방정부 셧다운. 이게 이번 달 말까지라니까요. 또 이게 엮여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뭐 중국도 이번에 어떻게 그나마 뭐 부동산 버블 이자를 어떻게 납부했다고 해가지고 뭐 아직은 뭐 버블이 일어나지 않는다 이런 뉴스가 있는데요. 이 점도 일단은 주의 깊게 보셔야 할 것 같아요. 이런 것 때문에 또 미국 시장이 흔들릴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데일리 뉴스입니다. 열흘 앞 다가온 미 자동차 업계 총파업, 현실화된 수억 달러 손실. 만약에 이게 진짜 총파업으로 이어진다면 미국 증시가 하락으로 갈 수 있겠죠. 이 점 참고하시라고 그냥 이건 전해드리는 겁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파이낸셜 뉴스인데요. 중배터리 과잉 생산의 덤핑 우려 확산. 옛날에 제가 블로그에도 적어드렸는데 옛날에 우리나라가 LCD 강국이었는데 중국이 LCD 쪽으로 이게 들어오면서 정말 값싸게 LCD 뭐 가전을 테레비 같은 모니터 같은 거를 갖다가 많이 싸게 팔았어요. 그것 때문에 우리나라가 대기업들도 LCD는 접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LCD 같은 경우는 뭐 중국 이런 나라도 많이 가지고 있죠. 이런 현상이 다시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한번 고려해 봐야 할 겁니다. 뭐 바로 일어나진 않을 거예요. 언젠가. 근데 계속 배터리를 싸게 넘긴다면 그 수요가 어디로 갈지 일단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코메디닷컴인데요. 알츠하이머 치매 부르는 타우 단백질 형성 원리 찾았다. 이 기사를 그냥 보내드린 이유는요. 내년에 총선이 있는데 총선 때면 그 뭐 어떤 당이든지 또 공약을 걸기 시작합니다. 공약을 걸기 시작하면은 분명 또 이제 어르신들을 표를 또 얻기 위해서 또 노인 공약을 발표하겠죠. 노인 공약하면 뭐 치매 관련주 아니면은 뭐 임플란트 관련주가 대표적인데요. 이런 게 움직일 수 있어서 그런 점 알고 계시라고 이렇게 한번 또 전해드린 겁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뉴스는요. 밤과 새벽 사이 미리 본 뉴스, 여기 보시면은 이 카테고리란에 제가 적어두고 내용 이렇게 중요한 내용은 다 이렇게 따로 이렇게 펼쳐놨습니다. 여기 와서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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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되니까요. 한번 참고하시고 내용이 괜찮다 싶으시면은 주위에 많이 좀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중요한 테마가 로봇, 삼성 관련 AI 로봇, 삼성 AI는 삼성 가우스 가이스, 삼성 휴머노이드 로봇, 그 다음에 자율주행 5G, 우크라이나 재건, 자율주행하고 5G는 엮이고 자율주행도 카메라 관련주하고 엮여야 돼요. 자율주행 하는데 자동차 관련주는 어차피 이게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이건 확인하셔야 되고, 우크라이나 재건 이게 언제 다시 방문해가지고 갈지 모르겠는데 오늘 희림이 상한가봉 위로 살짝 더 쳤더라고요. 그건 네옴시티 관련주군요. 아유, 죄송합니다. 네옴시티 관련주도 같이 보셔야 하니까요. 한번 보시고, 반도체 HBM3 같은 거 계속 보셔야 되고요. MR, VR, AR 이게 뜨면은 카메라 모듈, OLED, 뭐 헤드셋 관련이니까요. 뭐 이어폰 관련주도 한 번씩 보시면 좋으시고, 아까 뉴스 전해드린 거 있죠? 삼성가전 AI로 멀티 사용 가능. 그러면 다시 AI, 5G 통신, IoT 꼭 보셔야 돼요. 카메라도 관련주도 또 같이 보셔야 할 것 같고요. 오늘 옵티론텍이 일단 시간에 상한가에 갔으니까요. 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오늘 상한가 간 대동 로봇 관련주로 다시 이제 어떻게 분류가 됐죠. 원래 농기계 관련주인데 이게 로봇 관련주 포스코와 협력했다 해가지고 이게 로봇 관련주로도 이제 엮이기 시작했는데, 일단은 13,980원이 종가였습니다. 13,980원. 이 정도면은 이제 상단 박스권까지 노려볼 만한 그런 자리입니다. 근데 이게 내렸다 갈지 또 올라갔다 갈지는 아무도 모르니까요. 일단 역사적 신고가를 또 찍었고요. 이 박스권을 돌파했다는 게 의미가 커요. 일단은 딱 여기 이쪽 그나마 가까운 이쪽 딱 전고라인까지인데요. 이쪽도 보시면은 그 정도니까 이것도 추적 관찰 필요합니다. 이게 대동이 원래 이렇게 너무 강하게 가면은 분명히 또 점상 점상 갈 수도 있어요. 아니면 위로 이렇게 흔들었다 갈 수도 있고. 일단 미국장이 휴장이니까 제 생각에는 조금 더 강하게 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이것도 주의해서 이 박스권 탈출을 확실히 하는지, 탈출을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갖다 눌러가는지 그거 한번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자율주행 관련주죠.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근데 경고가 붙었어요. 이런 종목 조심하셔야 하는데 차트만 일단 설명해 드리면은 이날 9월 1일날 상한가를 갔는데, 문제가 상한가를 갔는데 상한가 이 자리가 아니라 시작가가 29,000원이네요. 잠시만요. 29,000원. 29,000원 이 자리에서 시작해서 쭉 밀렸어요. 밀린 거 보면 이거는 거의 왜 밀었는지를 이거는 생각해 봐야겠죠. 상한가면은 여기서 상한가를 만나는 거는 받치는 물량이 많았는데 그 물량을 소환하는 거는 거의 우리 같은 개미들, 저희 같은 개미들은 하기가 힘듭니다. 상한가로 마무리했는데 이걸 밑으로 갭으로, 갭이라고는 좀 뭐 하긴 뭐 하겠네요. 이 봉이 가장 크니까 내려가 가지고 다시 뺐다는 거는 이 상한가 봉의 시가만 깨지 않는다면 약간의 가능성은 있습니다. 더 올라갈 가능성은 있는데요. 문제는 뭐 저는 항상 차트도 중요하고 재무도 중요합니다. 중요하니까 이 점 부채 비율 완전 잠식, 유보율은 없었습니다. 아무튼 부채 비율이 더 높네요. 이런 점 확인하시고 접근하셨으면 합니다. 이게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요. 꼭 확인하시고 하셔야 합니다. 아니다 싶으면 바로 손절하시고 빠져나오셔야 돼요. 다음 자율주행 관련주죠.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이날이었죠. 8월 30일 상한가로 마감하고 위에 시가가 3,515원, 상한가 간 날이 종가가 3,220원.
강력하게 상한가 후 위에 음봉으로 쫙 뺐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게 매집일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근데 거래량이 이쪽에 비해 이쪽은 뭐 그닥 많이 터지지가 않았는데요. 일단은 위에서 추세가 뭐 아직 완전히 바뀌진 않았어요. 바뀌진 않았으니까요. 다시 이 상한가 봉이 지켜지는지 아니면 여기서 오늘 양봉이 나왔으니까 이 자리를 지지받고 있다가 다시 올라가는지는 확인하셔야 할 겁니다. 아마 이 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다음은 VR 관련주죠. 제가 매매일지에 이노시뮬레이션 살걸 차라리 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거 재무 확인했을 건데 뭐 일단은 뭐 재무가 좀 안 좋습니다. 얘도 단기적으로 방망이 짧게 휘둘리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일단 뭐 단일 판매 공급체 계열 하나의 에어로스페이스 주식회사 일단은 뭐 그이는 있네요. 뭐 아직은 뭐 감사 보고서가 없었네요. 이건 차트 보고 제가 들어가고 빨리 안되면 손절하고 이렇게 말씀드렸네요. 이거는 그냥 제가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저는 이 점도 일단 재무는 안 좋지만요. 감사 보고서가 없고 신규 상장 재상장인 것 같은데 일단은 조심조심 하시면은 뭐 그닥 바로 상폐는 될 것 같지 않습니다. 일단 그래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근데 내려와서 이 21선 정도만 안 깨면은 한번 해볼 만한 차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더 쭉 갈지 아니면 내려갈지는 아무도 모르니까요. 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종목은 이것도 VR, AR, MR, 스마트 안경 차량용 HUD 뭐 이런 거 VR, AR, MR 관련주인데요. 라온텍이라는 회사입니다. 일단 감사보고서를 한번 보실게요. 일단 감사보고서를 보신다면은 직전 사업연도와 직전 전전 사업연도죠. 이게 계속 사업 손실 나누기 자기 자본이죠. 50%를 초과했답니다. 0.5%죠. 50%면 0.5%니까 자기 자본이 50% 초과하면 안 좋아요. 항상 이게 조심하셔야 합니다. 근데 당해 사업연도는 아직 나오진 않았어요. 나오지 않았는데 아직은 4 사업연도 영업손실입니다. 5 사업연도 영업손실이 돼야 이게 상폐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런 점으로 미뤄봤을 때 아직 상폐는 되지 않을 것 같고요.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일단 상장한 다음에 올라갔다가 위에서 쌍봉을 찍고 내려왔습니다. 쌍봉을 찍고 내려왔는데 이게 어느 정도 수익을 세력 형님들이 보고 나온 건지는 확실하지가 않습니다. 밑에서 올라간 게 한 140%, 200% 가까이 되는데 이 거래량이 이 상한가 가까운 거래량인데 종가가 17% 정도네요. 17% 정도인데 위에 박스권을 치고 내려왔어요. 원래 세력들이 터는 방법 중에도 이런 박스로 흔들면서 털고 나오는 게 있는데 일단은 추세를 돌리긴 돌렸는데 여기 보시면 일단 다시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어요. 박스권을 여기 형성하고 있고, 이거 뭐 단테님이 말씀하시는 쉽게 말하면 뭐 하일 기법의 쌍바닥 자리이긴 한데 그냥 공부용으로만 보시면 좋겠어요. 이 차트는요. 일단 차트 공부를 하신다면은 공부용으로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에 일단 쌍봉의 박스권을 가졌다는 거는 가지 않을 가능성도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일단 이런 종목이 있구나, VR, AR, MR 관련 종목이 있구나, 그렇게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보실 종목은 샘CNS입니다. 샘CNS도 제가 관심 종목 공부용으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일단은 이렇게 추세를 한번 주었죠. 상장하고 내고 다시 그 물량까지 한번 더 올라가고 밑에 흘러내렸다가 박스권을 형성했죠. 제가 1강에서 말씀드린 가격 조정, 기간 조정, 그 다음에 시세 분출, 역배열, 박스 횡보, 정배열, 정배열 후 눌림, 다시 상승 추세. 이 종목도 오늘 만약에 가지고 있었으면은 한 적어도 고가가 4%니까요. 한 못해도 한 2% 정도는 수익이 났을 수 있을 종목이었네요. 이게 다시 밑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박스권, 아래 하단 박스권을 형성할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위에 상단 박스권을 지지를 받을 것인지 하단 박스권을 지지받을 것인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만약에 지지를 받는다 하면은 이 자리가 유력할 것 같습니다. 5,500원 정도? 이 정도 자리가 좀 좋긴 좋아 보이네요. 이것도 관심 종목으로 공부용으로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9월 5일 테마 및 뉴스 특징주 같이 함께 하셨고요. 미국 시장이 노동절이라 오늘 휴장이에요. 휴장이어 가지고 미국 주가가 흔들리지 않아서 내일 우리나라 5일 우리나라 시장이 어떻게 변동성이 있을지는 장이 시작돼 봐야 알 것 같습니다. 항상 중요한 테마는 관심 종목에 항상 분류해서 놓으시고요. 항상 추적하는 습관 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부탁드리고 혹시 주식 재밌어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제 채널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